오늘 눈이 많이 왔다. 늦은 퇴근길, 눈이 오는 건 참 좋은데 쌓인 눈에 신발과 바지 끝이 다 젖어 불편한 퇴근길이다. 혼술 일기. 며칠 있으면 일 년 중 밤이 제일 길다는 동지다. 그래서 그런지 팥죽이 생각나 얼마 전에 팥을 사놓았다. 팥은 썩거나 모양이 상한 거는 골라내고 깨끗한 물로 두세 번 씻어준다. 씻어준 팥은 냄비에 올리고 물을 넣어 십 분 정도 삶아준다. 사실 팥죽은 처음 끓여보는 건데 이렇게 한번 끓여내야 팥의 아린 맛을 뺄 수 있다고 한다. 한번 삶아낸 팥을 찬물에 깨끗이 씻어 다시 물을 넣고 끓여준다. 그 사이 새알심을 만들어보자. 찹쌀가루에 약간의 소금 그리고 뜨거운 물을 넣어 반죽한다. 좀 되직하게 해줄 건데 물이 뜨거우니 처음은 숟가락으로 잘 섞어준다. 어느 정도 섞으면 손으로 치대준다. 어렸을 때 엄마 따라서 새알 반죽을 해본 적이 있는데 오늘 좀 되직하게 만들려고 하긴 했지만 너무 되직한 것 같다. 만들어 놓은 반죽을 잠깐 냉장고에 쉬게 해준다. 한 시간 정도 푹 삶아진 팥, 이렇게 손으로 만졌을 때 으깨져야 완전히 익은 것이다. 체에 걸러 팥을 걸러내고 팥물은 따로 모아둔다. 원래대로라면 체에 팥과 물을 함께 넣어 곱게 내려야 하는데 오늘은 쉽게 만들어 보았다. 믹서에 팥을 넣고 적당량의 물을 넣어준다. 한번 갈아낸 후 체에 걸러주면 더 쉽다. 이렇게 여러 번을 내려준다. 양이 상당하다. 남은 건 다음에 팥죽이나 팥칼국수 해먹을 때 다시 사용한다. 냉장고에 잠시 넣어둔 새알 반죽을 꺼낸다. 적당한 크기로 뜯어준다. 손이 커서 그런지 좀 크게 뜯어냈다. 뜯어낸 반죽을 동그랗게 새알 모양으로 만들어준다. 냄비에 팥물을 올리고 끓여준다. 이때 위에 뜬 거품을 걸러내주는 게 좋다. 약간의 소금 간을 해주고 새알을 넣어준다. 새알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한다. 어느 정도 익었다는 뜻이다. 보통 여기에 불린 찹쌀이나 맵쌀을 넣어 죽을 끓여 먹는데 나는 오늘 새알심이 주인공인 팥죽을 먹고 싶다. 허나 이대로 먹으면 농도가 너무 묽다. 그래서 찹쌀가루를 물에 풀어 섞어주었다. 자, 우리가 보던 팥죽 비주얼이 되었다. 우선 작게 한 그릇 떠봤다. 소금부터 넣어주고 맛을 본다.
새알이 너무 잘 익었나? 찐득찐득. 만들다 보니 새알이 너무 커서 반으로 자르려던 건데 쫀득해서 잘라지지가 않는다. 그냥 먹어야겠다. 탕수육 부먹 찍먹, 콩국수에 소금 설탕. 팥죽에도 이런 걸로 말이 많은지는 몰랐다. 소금파냐 설탕파냐. 근데 이거는 답이 정해져 있는 것 같다. 뭐 취향이긴 하지만 당연히 설탕이다. 이름마저 단팥죽이지 않은가. 소금을 넣은 것도 맛있다기에 한번 먹어본다. 맛있긴 하다. 맛있긴 한데 역시 내 취향은 설탕. 한 그릇 다시 떤다. 설탕을 뿌려준다. 왠지 팥죽에는 흰 설탕보다 황설탕을 뿌려야 될 것 같다. 잘 섞어서 한 입 먹어본다. 음, 역시 설탕이지. 근데 나에겐 좀 모자르다. 조금 더 추가. 막걸리도 같이 한잔 해보자. 오늘의 술은 소성주. 인천에서 나오는 막걸리다. 막걸리를 마시는 사람들 중에 밑에 걸 가라앉히고 이렇게 맑은 걸 먹어야 뭐 다음날 좋다, 머리가 안 아프다 이런 사람들 있는데, 그럴 거면 막걸리를 왜 먹는지 모르겠다. 동동주나 뭐 청주 이런 걸 먹지. 팍팍 섞어준다. 소성주는 저렴하기도 하고 탄산이 조금 있으며 뭐 새콤달콤한 맛이 있다. 제일 즐겨 먹는 막걸리 중 하나다. 팥죽을 먹어본다. 역시 이런 달달함이 있어야 된다. 김치를 올려서 새알 한 입. 아, 쫄깃쫄깃하니 새알심도 잘 만들어졌다. 새알심을 크게 만들어 혹시 안 익을까 했는데 약한 불로 오래 끓여줬더니 속까지 완전히 잘 익었다. 먹다 보니 어느새 막잔. 아쉽다. 허나 아직 남은 막걸리와 팥죽이 많다. 또 밤도 길다. 두 그릇째 클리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